안녕하세요. 김천시 남면 봉천리 사과밭 매매. 지목은 전이며 평수는 이백십이 평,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은 김천시 남면 봉천리에 위치한 전원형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에 속한 칠백 제곱미터, 약 이백십이 평 규모의 전으로 지목은 전이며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현재 사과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관리형 농지입니다. 우선 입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김천혁신도시에서 약 십 분 거리, 구미역에서는 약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심과 너무 멀지 않으면서도 조용한 전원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지역입니다. 도로 여건이 좋아 차량 진입이 편리하고 농기계나 트럭도 무리 없이 드나들 수 있습니다. 주변은 산과 들이 어우러진 조용한 마을로 공기가 맑고 일조량도 풍부합니다. 토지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탁 트여 있어 사계절의 풍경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주말 농장이나 가족 단위의 텃밭용으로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한 곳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분류되어 있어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원하신다면 농막을 설치해서 주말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작은 창고나 농기구 보관소를 지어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사과나무가 잘 자라고 있어 소규모 과수원 형태로 운영 중이며 그대로 이어받아 과수원으로 유지하셔도 좋고 일부를 정리해 텃밭이나 휴식 공간으로 꾸며도 좋습니다. 김천혁신도시와 가까운 남면 봉천리는 조용하면서도 접근성이 좋은 지역으로 도시생활과 농촌 감성을 함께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을 원하시거나 퇴근 후 혹은 주말마다 내려와 직접 작물을 가꾸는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김천혁신도시 생활권 안에서 도로 좋고 관리된 전을 이 가격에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전망 좋고 도로 좋고 관리된 밭을 찾으셨다면 이번 봉천리 토지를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복두꺼비 공인중개사 십 이천오백칠 육천삼백오십 좋아요 촬영 매물 접수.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우측에 관리 잘된 사과밭입니다. 땅 모양은 직사각형 형태입니다. 전망도 좋은 토지입니다. 주말 농장이나 텃밭으로 추천을 드립니다.